자, 십일 장은 여러분이 예외 처리라고 되어 있는데, 여러분이 예외라고 하는 이 용어는 정상적인 게 아닌 비정상적인 거를 이제 예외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프로그램이 정상적으로 실행되지 않고 뭔가가 비정상으로 실행이 될 경우에 이제 그 처리를 하겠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에러라고 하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예외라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에러는 프로그램의 어떤 잘못된 코딩으로 인해서 발생되는 그런 게 아니고, 이제 불가항력적인 거, 뭐 예를 들면 갑자기 전원이 꺼졌다든지, 또는 여러분이 메모리의 하드웨어적인 문제 때문에 프로그램이 갑자기 멈춘다든지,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그 외부 요인에 의해서 발생되는 거는 에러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여러분의 프로그램의 코드에서 잘못 작성돼서 실행이 비정상으로 되는 거를 예외라 그럽니다. 그래서 예외는 데이터를 여러분이 잘못 처리했거나 또는 데이터 입력이 잘못되었거나 또는 여러분이 코드 로직이 잘못되어서 이제 발생되는 것이 예외인데, 이 예외는 충분히 여러분이 예측을 할 수가 있고 또 그런 예외가 발생했을 때 정상적인 흐름으로 다시 돌아가게끔 여러분이 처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십일 장은 그러한 예외를 정상적인 흐름으로 다시 돌리는 방법, 즉 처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우 중요하죠. 여러분이 프로그램을 완벽하게 사실 개발할 수는 없죠. 그래서 여러분이 아무리 잘 작성해도 사용자가 잘못 사용하게 되면은 또 예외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예외가 발생되면은 여러분이 예외 처리를 잘 해서 이제 프로그램이 정상적으로 실행이 될 수 있게끔 이제 그렇게 해야 되겠죠. 자, 일 절에 보게 되면은 여러분 예외와 예외 클래스라고 소개되어져 있는데, 그래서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컴퓨터의 하드웨어 고장, 이거는 이제 불가항력적이죠. 언제 고장이 날 줄 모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응용 프로그램이 이제 실행이 되지 않는 그런 오류가 발생하는 것을 자바에서는 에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자, 이런 에러는 아무리 프로그램을 여러분이 견고하게 만들어도 개발자가 대체할 방법이 없는 거죠. 갑자기 전원이 나가는데 뭐 어떻게 할 거예요?
자, 자바는 이제 이런 에러 이외에 이제 예외라고 부르는 오류가 있다. 자, 예외란 잘못된 사용. 그러니까 사용자가 잘못 사용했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여러분 개발자가 잘못 코딩으로 인해서 어, 발생되는 오류를 말한다. 그래서 예외가 발생이 되면 프로그램은 곧바로 종료돼요. 그래서 뭐 에러든 예외든 발생이 되면은 프로그램은 곧바로 종료가 되는 점에서는 이제 에러와 동일하죠. 하지만 이제 예외는 여러분이 코드로 이제 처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정상 실행으로 다시 돌릴 수가 있다는 이야기죠. 자, 예외의 종류는 두 가지가 있다. 하나는 일반 예외, 어, exception이라고 하는 일반 예외가 있고, 자, 또 하나는 실행 예외. 그래서 runtime exception이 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두 가지로 구분하는 기준은 뭐냐면, 이제 컴파일러가 이제 예외를 예측을 해서 여러분한테 알려주는 예외를 일반 예외라고 해요. 그럼 이거는 코드를 작성을 할 때 이미 알 수가 있어요. 예, 컴파일러가 체크를 해주기 때문에. 근데 이제 실행 예외 같은 경우에는 컴파일 할 때까지는 몰라요. 이제 실행을 하면서 발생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실행 예외라고 하죠. 그래서 이제 두 가지 경우 다 예외인데 다 예외 처리를 여러분이 할 필요성이 있다라는 거죠. 일반 예외 같은 경우에는 작성할 때 이게 표시가 되기 때문에 쉽게 예외 처리가 가능한데, 이제 실행 예외는 실행을 하고 나서 발생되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경험에 의해서 여러분이 예외 처리를 할 수밖에 없어요. 예전에 이렇게 했다가 어 예외가 발생을 했더라. 그러면 내가 지금 이제 비슷한 것을 작성을 하기 때문에 내가 예외 처리를 해야 되겠구나. 그래서 경험에 의해서 이거는 예외 처리를 이제 하셔야 되는 거죠. 자, 자바는 예외가 발생을 하게 되면은 이제 예외 객체가 만들어져요. 예, 자바 언어는 객체 지향 언어이기 때문에 뭐든지 다 객체화해서 사용이 됩니다. 예외 자체도 이제 객체로 만들어지고 그 객체를 우리가 이용해서 이제 예외 처리를 이제 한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객체를 만들려고 그러면 여러분 뭐가 있어야 되죠? 이 객체를 생성하기 위한 설계도가 있어야 되죠. 그래서 자바는 이 예외 클래스라는 것을 제공을 해요. 그래서 예외가 발생되면 이 클래스로부터 객체를 만들어서 이제 예외 처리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예외 클래스가 이제 자바 표준 에이피아이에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뭐 모두 다 알 필요는 없지만 이제 대표적인 몇 가지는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러한 객체, 즉 예외가 발생이 되면은 이런 예외 객체가 만들어지는데 이제 이 객체를 이용해서 여러분 예외 처리에 이용을 한다는 이야기고요. 자, 여러분이 이제 이 아래쪽에 이제 그림을 보시면 이제 상속 관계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위쪽이 부모, 아래쪽이 자식. 자, 이거는 부모, 또 이거는 자식, 이런 식이거든요. 그래서 예외 클래스들이 이와 같은 상속 관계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자바 표준 에이피아이에서 이런 상속 관계를 가지고 있더라라는 이야기고요. 자, 이 그림은 여러분이 이해를 좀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것들이 다 여러분이 예외 클래스예요. 여러분이 만드는 게 아니라 이미 자바 언어에서 제공해주는 예외와 관련된 클래스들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게 되면 뭐 throwable, 뭐 exception, 그 다음에 접미사로 다 뭐가 붙어 있어요? exception, exception 이런 게 다 붙어 있죠. 그죠? 그래서 이제 이러한 여러분이 예외 클래스들이 예외 처리할 때 이제 사용이 된다라는 이야기고요. 그래서 여기에 나와 있는 이런 예외의 이름들은 좀 자주 발생하는 그런 예외들이에요. 지금은 많아 보이지만 이 정도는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게 좋다. 이게 throw는 이제 던진다는 이야기잖아요. 여러분이 프로그램이 실행을 하다가 뭔가 잘못되어서 예외가 발생하잖아요. 그러면은 프로그램은 예외를 던져버린다. 아, 내 예- 예외 발생해서 이 어떻게 할 거야? 막 이런 식으로 예외를 던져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throwable이라고 하는 이런 용어가 생겼다는 이야기고요. 그래서 이제 얘를 상속을 해서 이제 exception이라고 하는 클래스가 만들어지는데 아까 exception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일반 예외라 그랬지, 그지? 그래서 여러분 이 exception 클래스는 예외 클래스들의 실제 부모가 돼요, 얘가. 이 throwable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실제 부모라기보다는 개념적인 어떤 그런 클래스라고 보시면 되고 실제 사용하는 거는 exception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여기 아래쪽에 보게 되면 runtime exception이 또 있어요. 그래서 여기 지금 주황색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놨는데요. 그래서 지금 크게 두 분류로 나누면 이 파란색 부분과 그 다음에 주황색 부분 이렇게 두 부분으로 나눠져 있는데 이 파란색 부분이 일반 예외 그리고 요 주황색 부분이 실행 예외예요. 근데 이제 이 실행 예외도 어찌 보면은 exception의 자식이죠. exception의 자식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요거는 다른 예외하고는 좀 다르게 컴파일러가 이 부분은 체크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코드를 작성하잖아요. 그럼 컴파일러가 미리 여기에서 예외가 발생할 거야 라고 예측을 할 수 있는 거는 요것들이고요. 이제 요것들은 컴파일러가 예측을 못 해요. 그래서 이거는 실행하다가 그냥 잘못되면 예외가 발생하는 것들이죠. 그래서 어, 지금은 어렵게 생각을 하지 말고, 자, exception을 상속을 받는 이런 예외는 컴파일러가 체크를 해주는 예외다. 그래서 여러분이 코드를 작성할 때 예외 처리를 매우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예외들이란 이야기고, 자, 이런 예외는 이제 컴파일러가 체크하지 않는 예외, 그리고 실행할 때 발생되는 예외, 이 정도만 지금은 알고 있자라는 거죠. 지금부터 이제 이런 예외들을 하나씩 한번 살펴볼 거다라는 이야기. 왜 이거를 실행 예외라고 그러는지, 예, 이거를 일반 예외라고 그러는지. 그래서 실습을 통해서 여러분이 이제 알 수 있다라는 거고. 자, 아까 우리 예외하고 에러의 차이점 뭐라고 그랬습니까? 자, 에러는 프로그램 코드하고는 상관없습니다. 뭐 잘못 사용하고 뭐 코드가 잘못되었고 이런 거하고는 상관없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제 여러분 하드웨어의 고장으로 인해서 프로그램이 실행이 안 될 경우에 그걸 에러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그래서 이 에러 같은 경우는 어찌 할 수가 없어요. 예외 처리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관심 있는 거는 바로 이 exception부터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이 throwable은 exception하고 에러의 공통 부분을 갖고 있는 그냥 개념적인 클래스다라고만 생각을 하시고 실제로 사용되는 거는 exception부터 사용이 되어진다.